<clears throat> 찬송 사백이십오 장 일 절만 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아멘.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아멘. 에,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강조한 것이 종말론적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강조로 여기 편지를 썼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그 편지 말미에 끝으로 부탁하는데, 일 절에 보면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아니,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뭘 기도해야 할까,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해 달라. 왜 기도해 달라고 그랬을까요? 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 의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도 전도를 꽤 합니다. 근데 별로 실효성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전도해도 뭐 별 효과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결과는 달라요. 전도하는 교회는 부흥이 돼요. 근데 전도하지 않는 교회는 부흥이 안 돼요. 무슨 차이일까요? 아주 단순한 차이겠지만 그 차이점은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고 움직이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으로 보는 거예요. 당장 눈앞에 안 보여도. 그래서 내가 늘 하는 말이지만 이쪽 동네에 가서 계속 전도했는데 이쪽 동네에 안 나오는 겁니다. 근데 엉뚱하게 반대 동네에서 나와요. 참 신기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기도해달라고 하는 것은 이 구원의 비밀은 우리의 생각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이 생각을 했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능력이 있고 얼마나 많은 그 복음의 열정을 가진 사람이에요. 근데 뭐가 부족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런 거예요. 어, 우리가 이제 목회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 인간은요, 한계가 있어요. 스펄전 같은 경우에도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당신의 그 능력과 그 역사가 어디에서부터 비롯됐습니까? 우리 교회에 나를 위해 보이지 않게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있다. 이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어떤 면에서는 좋은 신앙의 동지를 갖는 게 필요해요. 기도의 동지, 혹은 신앙을 함께 이렇게 그 잘 나눌 수 있는 그런 그 친구를 갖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거죠. 어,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자기만을 위해 기도해 달라고 한 게 아니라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보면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 건져달라고 기도하고, 어, 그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즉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신 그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믿음은 그 다양한 차이점을 드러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구원의 믿음, 산을 옮길 만한 믿음, 대단한 그 역사를 이루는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 구원은 받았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주님이 그 제자들을 꾸짖을 때도 딱 하나예요. 왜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고 한 그 구체적인 하나님의 의지와 그 약속을 믿지 못하는 그들을 주님이 꾸지시, 꾸짖으셨던 거죠. 어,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삼 절에 보면 주는 미쁘사, 여기 미쁘다는 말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참되고 신실하다 그런 말이죠. 어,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이제 권면하고 위로하고 그들에게 격려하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에 대하여는 사도 바울이 그들을 위해 기도해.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기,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 속에 교인들이 머물게 되기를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육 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그러니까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한단 말이에요. 뭘 명령하느냐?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 사도 바울은 두 사람에게서 떠나라, 두 가지 부류의 사람에게 떠나라 그랬어요. 여기서 보면 게으르게 행하고 기독교의 바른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자들에게서 떠나라 그랬고, 또 이제 뒷부분에 보면 이단들에게서 떠나라. 한마디로 말해서 떠나라 이 말은 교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하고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아이 교회가 왜 사랑하는 성도들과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이 있는가? 그러면 교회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들을 교제하면 교회가 잘못된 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심지어 나중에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단에 속한 사람은 인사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 교인으로 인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교인들 중에서도 잘못된 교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칠 절에 뭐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않았다. 즉 사도 바울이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잘 해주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막 맘대로 안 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질서 있고 예의 바르게 행했다는 거예요. 제가 인간관계를 가지면서 참 사람이 이렇게 좋고 친해지기 시작하면 그 한없는 친근감 속에서 우리가 주의하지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의가 없어져요. 근데 제일 가까운 사람들에게서도 예의가 필요해요. 부부간에도 정말 정중한 예의를 갖추는 게 필요해요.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아요. 그렇게 가깝고 좋은 사이라도 예의를 갖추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로에 대한 존중감을 가지고 자기의 위치를 떠나지 않는 거죠. 이 원칙이 확고하게 서 있으면 사람들이 그렇게 그 관계가 나빠지지 않아요. 근데 예의가 없는 짓을 계속하면요, 사람이 그냥 관계가 험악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그 나쁜 그런 그 결과를 가져온다 하더라도 예의를 지켜라. 그러니까 예절과 그 성도로서 마땅한 그 원칙을 벗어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저는 그걸 굉장히 염두에 둬요. 내가 아무리 친하고 가까운 사이라도 예의를 지켜야 한다. 예의를 지키지 않으면 이거는 관계가 깨질 수밖에 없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이 교회에서 어떻게 처신했는가를 알 수 있는 구절 가운데 팔 절에 보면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아니했다. 어, 이제 고대 사회에는 우리식으로 오늘날 같이 무슨 음식점이 있고 이렇게 식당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 집에 가서 이렇게 먹게 돼 있었단 말이죠. 그러면 먹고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음식값을 반드시 그 제공했다는 거죠. 일본 사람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아들네 집에 가요. 아들네 집에 가서 한 이틀 머물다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버지가 그 아들네 집에 가서 머무는 걸 공짜로 머무는 게 아니라 수도세, 전기세, 쌀값, 기름값, 가스값을 예를 들어 예상을 해보는 거예요. 아, 이 정도 들면 얼마가 들겠구나. 그보다 이제 조금 더 해서 주고 오는 거예요. 왜? 자기 집에서는 써야 할 걸 안 썼잖아요. 근데 아들네 집에서는 내가 가서 머무는 동안 돈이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그 문화가 어, 어떻게 보면 그 상대방을 배려하고 예의를 지키는 것 중에 하나예요. 아, 아들인데 뭐 딸인데 뭐 내가 이제까지 다 키웠는데 뭐 그거 하나 안 해? 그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어요. 굉장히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한단 말이죠. 대부분 다 값을 치르고 와요. 우리 같은 경우에도 보면 어때요? 제가 외국에 가서 선교사님이나 목사님 집에 가서 이렇게 머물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꼭 저희는 돈을 계산해 주고 와요. 그냥 안 와요.
그냥 오는 법이 거의 없어요. 근데 내가 그 외국에 있는 선교사님들이나 목사님 집에 가서 머물다 보면 한국 목사님들 와서는 실컷 먹고 자고 그냥 한마디로 자기들 마음대로 쓰고는 그냥 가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모님들이 너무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힘든다는 거예요. 목사님들 같으면 목사님 집에 와서 지자랑 실컷 하고 잘나고 잘 나가면 좀 주고 가지. 왜 공짜로 먹고 가냐 이거예요. 우리는 공짜 없다. 반드시 봉투 주고 와요. 왜? 섬기느라고 수고했는데 격려 차원에서라도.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했지만 그렇게 챙겨주어 보세요. 그 상대방이 떠난 뒷모습이 아름다운 거예요. 그냥 떠나보세요. 괘씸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서 이 작은 부분에서 우리가 예의를 갖춘다. 그래서 뭐 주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내가 조금 손해 보는 거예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하고, 사도 바울이 누구 집에 머물든지 가서 그 집에 그냥 값없이 머물지 않았다는 거예요. 참 이 사도 바울의 이 텐트 메이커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알게 돼요. 에, 그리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했다. 정말 복음 전하기도 바쁜 사람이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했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에, <clears throat> 그래서 십일 절에도 보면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않는 자가 있다는 거 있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참, 이 교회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일을 만드는 사람이 되면 안 돼요. 교회의 일꾼이 돼야지. 일을 만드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에, 그러면서 십이 절에 보세요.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그러니까 자기 역할을 잘하는 겁니다. 뭐 떠들고 일하지 말고 조용히 일해서 자기 수고와 자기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고 그 자기 수고의 결실을 먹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일 절에, 십사 절에 보세요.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러니까 교회에서 주의 가르침을 이렇게 가르치는데 안 듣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마. 쟤 나빠. 안 돼. 쟤는 크리스찬 아니야. 이렇게까지 단호하게 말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축복으로 이 편지가 마무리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너무나 크고 감사하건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마땅히 성도로서의 본분을 다하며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를 잘 감당하게 하되 사도 바울의 정신을 본받아 예의 바르고 질서 있고 공짜 심리가 아닌 자기 수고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 자세를 확립한 것처럼 오늘날 교회에서도 이런 예의 바르고 질서 있고 남에게 피해주지 않는 신앙생활의 바른 가치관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잘 섬기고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믿음을 갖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구하는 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응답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